안녕하세요. 디자인학부 Moon-Hwan 교수입니다. 어, 오늘은 수업 시간에 어, 디자인 프로젝트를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내용을 준비했고, 특히 UI, UX 분야의 디자이너의 역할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그러기에 앞서서 유아이가 뭐고 유엑스가 뭔지 간단하게라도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유아이는 user interface의 약자로 어, 그리고 유엑스는 user experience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어, 흔히들 어, UI, UX 전공을 했다, UI, UX 디자이너다 라고 별로 UI 혹은 유엑스를 구분하지 않고 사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 조금은 어, 세부적으로 봤을 때는 유아이라는 것과 유엑스라는 것이 차이점을 갖기도 합니다. 음, 예시를 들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는데요. 우리가 가족들과 식사를 해서 무엇을 사용해서 어떤 것을 얻게 될까 한번 생각을 해보죠. 어, 여기 그림을 보면은 뭐 수저도 사용할 거고 음식을 만들기 위한 여러 뭐 그 가전제품을 사용하기도 할 거고요. 그걸 통해서 음식을 섭취하기도 하지만 그것 외에 얻는 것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자, 사람들이 쓰는 도구는 수저, 식탁, 그릇, 조리도구 등등등이 있을 거고요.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디자이너는 사용하기 편한 수저, 손에 딱 맞는 숟가락, 그리고 앉기 편한 식당, 식탁, 혹은 뭐 정말 우리 실상에서 쓰이는 모바일 앱 같은 걸로 생각을 해보자면 뭐 음식을 배달해서 배달해주는 어떤 어플리케이션 같은 것도 사람이 쓰는 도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효율적이고 편하고 배우고 쉽게 만들고 하는 것이 디자이너의 역할입니다. 이런 어, 도구 관점에서의 무언가를 만드는 것이 전형적으로 UI 디자이너가 하는 것이고요. 어, 특히 어떤 인터페이스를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디자이너들이 하는 역할입니다. 어, 또 다른 관점으로 보자면 이 식사를 하는 어, 과정에서 사람들은 맛도 어, 얻고 싶어 하고 영양 섭취, 건강 같은 것들을 얻고 싶어 하지만 행복한 분위기나 뭐 가족과의 친목 같은 것도 어, 추구하는 가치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런 것을 위해서 디자이너는 어, 단지 효율적이고 편하고 배우기 쉽고 같은 것을 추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식사를 하는 전 과정에서 어, 어떻게 사람들이 이런 가치를 느끼게 할지를 고려하면서 디자인을 하게 되고요. 이런 것들을 해주는 디자이너가 보통 UX 디자이너라고 어, 명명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사람들의 다양한 가치를 만족시키기 위한 사용자를 이해하고 그러한 어, 사용자의 경험을 만들기 위해서 어, 디자인을 하는 사람들이 UX 디자이너입니다. 이 자동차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동차의 경우 어, 사람들이 쓰는 도구가 뭐 핸들, 자동차 대시보드, 내비게이션 같은 것들이 사람이 쓰는 도구일 거고요. 사람들이 얻는 가치는 안전, 운전의 재미, 빠른 이동 같은 것들이 있겠고, 이것들을 위해서 유아이 디자이너는 자동차 디자이너가 아, 자동차의 대시보드의 정보를 더 어, 빠르고 효율적으로 선택할 수 있게 할 수도 있겠고 어, 그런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혹은 유아이가 그렇게 눈에 보이는 어떤 그 시각적인 인터페이스에 집중을 한다면 UX 디자이너는 사람들이 운전을 하는 과정에서 얻는 어, 안전성, 재미 같은 것을 어떻게 하면 이 인터페이스에 녹일지 같은 것까지 조금 더 포괄적으로 생각한다는 점이 차이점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유아이 디자이너, UX 디자인, 유아이 혹은 유엑스의 관점이 어, 아예 동떨어진 게 아니라 어, 이렇게 그 교집합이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 어, 분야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유아이 디자이너보다 UX 디자이너가 조금 더 포괄적인 관점에서 어떤 어플리케이션, 웹사이트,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어, 생각하는 그런 디자이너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흔히 유아이 디자이너, UX 디자이너의 구분을 딱히 크게는 두지 않고 직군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이는 있습니다. 어, 필립스에서 정의한 경험 디자인 단계를 보자면 사람들이 어떤 경험을 할 때는 그 상황, 장소, 시간 같은 것들이 매우 중요하고요.
그때 어떤 기술이 혹은 어떤 디자인 솔루션이 사람들이 어, 사람들을 돕게 되는지가 어, 어떤 경험을 형성하는 데 중요하다고 하고, 또한 그때 사람들이 느끼는 반응 같은 것도 음, 경험을 형성하는 큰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요소를 토대로 해서 사람들은 어떤 어, 그 새로운 사물이나 서비스에 대해서 기대를 형성하게 되고 첫인상을 갖게 되고 새로운 어, 기능 혹은 어떤 서비스를 발견하게 되고 그것을 사용하고 기억하는 이런 반복적인 과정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련의 과정을 보통 사용자 경험이라고 이야기하고, 단지 이렇게 사용 과정뿐만 아니라 다른 어, 맥락, 조력자, 사용자의 어, 상황 같은 것을 고려해서 어, 디자인을 하는 것이 UX 디자인의 관점이라고 보면 될 수 있습니다. 어, 조금 더 쉬운 예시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 라운지 X라고 어, 라운지 X라는 이름의 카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카페에 가면은 로봇 어, 팔로 된 어떤 바리스타가 있어서 이 로봇 팔로 커피를 내려주는 그런 어, 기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런 곳에 가서 로봇 팔로 된 커피를 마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단지 사람들은 이 로봇이 만들어준 커피가 더 맛있어서라기보다는 제 예상에는 뭔가 힙한 느낌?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느낌 같은 것도, 그런 추상적인 느낌까지도 추구하기 때문에 이런 카페를 어, 가, 가게 되는 이유를 형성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아이 인터페이스, 유저 인터페이스를 디자인한다는 것은 도구를 조금 더 잘 만든다. 아까 그 로봇 팔을 더 잘 만들고 싶다. 로봇 팔을 이용하는 어떤 그 서비스를 더 편리하게 만든다의 관점에 머무른다면 UX 디자인, user experience design은 그 도구를 사용하는 총체적 경험을 디자인하고자 접근하는 것이 조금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단지 뭐 로봇으로 된 그 커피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만드는지의 개념이 아니라 사람들이 왜 그곳에 굳이 가게 되는지 그런 가치 같은 관점을 더 고려를 해서 디자인을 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 온라인 뱅킹 서비스로 살펴보는 어, 이 UI UX 디자인 사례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전에 과거에 어, 그 은행 어플, 카드 어플 같은 것을 보았을 때는 정말 사용하기 불편한 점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학생들도 다양한 경험이 있을 법한데요. 첫 번째는 뭔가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있어서 사용하기, 그러니까 집중하기 어렵다는 그런 단점이 있었고요. 혹은 본인 인증 절차가 까다로워서 뭐 공인인증서가 반드시 있어야지만 로그인 되는 등의 불편한 점이 있었고요. 그리고 어, 모바일 앱에서만 예적금을 만드는 것이, 그 계좌를 만드는 것이 불가능을 했기 때문에 어, 결국에는 피씨 웹사이트로 접속을 해서 뭔가를 완료해야 되는 그런 어려운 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카카오뱅크에서 만든 이 카카오뱅크 어플리케이션을 보면은 이러한 문제점들이 UI UX 관점에서 매우 어, 쉽게 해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첫 번째로 이 카카오뱅크에서의 만든 어플리케이션은 중요 기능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생겨 있는 유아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모바일 앱에서 사용자들이 하고 싶은 일이 계좌를 뭐 펀드를 가입한다거나 뭐 복잡한 투자를 한다거나 이런 목적이 아니라 돈을 그냥 저축하거나 이체하는 목적이 가장 많이 있는데, 그런 중요한 기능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한다는 점이 매우 독특하고 그리고 핵심적인 부분에만 집중하고 있어서 오히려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인증 절차 혹은 로그인 절차가 매우 간략해졌는데요. 어, 지문 인식 같은 것도 지원하고 혹은 패턴을 인식해서 로그인하게 하는 것, 혹은 비밀번호를 활용할 수 있게 하는 것, 어, 공인인증서로 어떻게 해결하겠다라는 관점에서 벗어나서 또 다른 어, 해결책들을 제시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로그인과 혹은 뭐 그런 그 은행 업무를 수행하는데 매우 편리한 점을 어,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특이하다고 생각하는 점은 실제 사람들의 행동을 반영해서 이 뱅킹 앱을 어, 만들어 가고 있다는 점이 저는 특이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예를 들면 사람들이 음, 오프라인 모임 같은 걸 할 때, 친구 모임이 있을 때, 계모임 같은 것이 있다고 했을 때 통장을 한꺼번에 한, 함께 만들어서 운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뭐 회비를 모으고 뭐 그걸 나중에 여행을 갔을 때 같이 사용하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현재 이 카카오뱅크에서 운영하는 그 계좌 중에는 이렇게 모임 통장이라는 형태의 계좌를 만들 수가 있어서 이 모임 통장을 운영할 때 사람들의 이런 실제 행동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회원들을 모으고 회원들한테 언제까지 회비를 내라고 알려줄 수도 있고 회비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그런 것들도 표시할 수 있게 해서 매우 투명하게 모임 통장을 관리할 수 있죠. 이렇게 이런 세 가지 특징만 봤을 때도 기존의 뭐 뱅킹 앱들이 가진 어, 기능적인 면은 유사하되 새로운 사용 경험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어, 독특한 그리고 차별화된 서비스를 만들어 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유아이 UX 디자이너가 하게 되는 뭐, 일이 무엇일까? 그리고 학생들이 하게 될 일이 어떤 걸까? 미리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 유아이 UX 디자이너는 사용자를 이해하고 분석하는 일을 합니다. 어, 한 가지 매우 간단한 예시만 보면요. 현재 이 사진을 보면 어, 그 사용자가 어떤 버튼을 누르는지 보고 있고 그 사람의 시선 같은 것을 현재 녹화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는 이렇게 그 복잡한 방식보다는 더 간단한 방식들도 많이 있는데 이렇게 하는 과정이 이 모바일 앱의 사용성을 검증하기 위해서 필요한 절차인데요. 예를 들면 어떤 앱을 새로 만들었는데 이 앱의 특정 기능을 효율적으로 그리고 쉽게 찾을, 찾아서 사용하고 있는가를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녹화를 해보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어떤 기능을 수행할 때 사용자들이 실수를 할 수 있을 텐데 그런 실수했던 일을 다시 복구해서 어, 그 원하는 기능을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가 같은 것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테스트하는 과정을 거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일을 하는 것들이 UX 디자이너가 하는 일인데요. 어, 고객들이 가지고 있는 니즈나 그리고 불편했던 점에 대해서 이해하고 이런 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인터뷰라던가 앞서 보여드렸던 어떤 리서치를 수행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용자 경험을 갖출 수 있는 서비스를 기획하는 일을 UX 디자이너들이 주로 하고요. 두 번째는 아까 반복되는 내용이 조금 있지만 어, 사용자의 경험을 보다 면밀하게 파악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실험을 할 수도 있겠고요. 그, 그 실험이라는 것이 뭐 어, 화학 실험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뭐 내가 디자인한 그 그리고 개발된 그 어플리케이션의 문제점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을 진행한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UX 디자이너의 역할 중에서는 이렇게 리서치를 하는 거, 새로운 기획을 하는 것이 어, 주된 업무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다음 UI UX 디자이너는 제품, 모바일 앱, 웹 서비스 등의 인터페이스를 기획하고 표현하는 일을 합니다. 앞서 기획한 어떤 내용이 있다면 그것을 표현한다는 점이 주된 특징인데요. 이것은 제가 학생들이랑 함께 디자인했던 음, 휠체어용 내비게이션의 그 화면입니다. 어, 새롭게 기획하고 리서치하는 과정을 거친 다음에는 이렇게 뭔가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뭐 어떤 버튼, 어떤 정보를 어디에 표현할 것인가 등의 어, 다양한 과정이 필요한데요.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UI UX 디자이너의 업무 중에 하나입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통은 이런 것을 하는 어, 직군을 UI 디자인 혹은 GUI 디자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Graphical User Interface 디자인을 한다는 것인데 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요즘에는 어, Figma, Adobe 엑스디, Sketch와 같은 툴을 가장 많이 쓰고 포토샵, 일러 같은 툴도 보조적으로 사용하면서 이렇게 화면을 설계해 나가는 일을 합니다. 이런 디자이너들한테는 그래픽 감각이랑 어, 미적 역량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분들도 당연히 사용자 경험을 발견하고 개선하는 일들을 하는데요. 어, 주로 어떤 문제점이 발견이 되면 그것을 GUI 단에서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일을 수행합니다. 세 번째, 이 UI UX 디자이너들은 체험 가능한 인터페이스를 구현합니다. 어, 이것은 어, UX 디자이너 중에서 구글에 있는 UX 엔지니어라는 직군을 가지고 있는 어떤 분의 어, 작품입니다. 제가 홈페이지 들어가서 찾아본 것인데요. 이분이 하는 거는 구글에서 어떤 웹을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서비스를 제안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새로운 기술을 활용해서 이런 어, 디자인이 가다, 가능하다는 것을 미리 체험해 볼 수 있게 무언가를 만드는 일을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예시는 포르쉐에서 어, Interactive Product Designer라는 직군에 계신 어, 디자이너 분의 작업 내용인데요. 이분은 포르쉐 자동차 회사에 있으니까 차량용 인터페이스를 디자인하고, 디자인을 하고 나서 체험해 볼 수 있게 이렇게 프로토타입을 만드는 일을 하십니다. 프로토타입이라고 하면은 어, 완제품, 완벽하게 작동하는 제품은 아니지만 체험 가능하고 테스트 가능한 버전 정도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이런 직군은 최근에 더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UX 엔지니어라고 보통 이름을 어, 직칭을 하고요. 이분들은 뭔가 디자이너가 보통 유아이 디자이너들이 만든 시안을 보고 이것을 빠르게 개발을 해서 어, 실제 어떻게 구동되는지 테스트를 하는 프로토타입을 개발을 합니다. 그러니까 체험할 수 있는 버전의 어떤 그, 어, 어플리케이션 혹은 인터페이스 같은 걸 만들고요. 그리고 그걸 토대로 해서 사용성을 테스트하기도 합니다. 완벽히 작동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 어떤 게 문제가 있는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런 일을 수행하고요. 세 번째는 디자이너와 개발자 중간 사이에서 의사소통을 해주는 역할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테스트를 한 것이 가장 중요한 그런 업무라고 생각을 합니다.